네네. 앞에 두 분 승차하실 수 있으세요. 네네. 넉넉하세요.
기다리던 너의 세상이 들리던 바람 소리.
안녕하세요. 아이엠전기차 윤부장입니다. 다용도 다목적 차량으로 활용되고 있는 이티 전기밴은 국내 엠피브이 종합 판매 오 위 검증된 차량입니다. 이십삼 년식 복합 일 회 충전 이백삼십 킬로미터, 포터 전기트럭 이백십 킬로미터 대비 주행거리가 길고 배터리 잔존 수명도 긴 안전한 lfp 저밀도 명품 배터리가 탑재된 주행거리 삼백칠십 킬로미터부터 이천에서 삼천 킬로미터 대부분, 그리고 최장 주행거리 팔천 킬로미터 미만, 만 킬로미터가 안 된 수입원 인증 중고차를 구조 변경 캠핑카로 상품화, 기아 경차 모닝보다 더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는 특판 차량 영상 소개입니다. 사 인승 루프탑 캠핑카의 경우 밴 차량 루프탑 캠핑카 구변 시 천만 원 이상 가치를 옵션으로 추가되어 천칠백오십만 원, 주행거리 짧은 차량부터 여러분들께 경차 구입 가격으로 인도되고 있습니다. 가족과 그리고 연인과 소중한 일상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활용성이 돋보이는 경차 가격대 특판 차량 실내 공간 체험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티 전기밴 실내 공간은 이 인승과 사 인승 이 열 시트 접이 시 전장 이 미터 오십일, 넓이 폭이죠. 천사백칠십오. 사 인승 루프탑의 경우 버그가드가 설치되어 여름철 성인 한 분, 자녀 두 분이 취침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부담 없는 구입 가격과 주차 유지비용 걱정 없는 이티 전기밴은 드론 영상 때문에 안내가 좀 중단되었는데요. 이 인승 인증 중고차 캠핑카는 루프탑으로 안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지가 않고 권장 소비자 가격은 천육백만 원, 그리고 사 인승 루프탑 캠핑카만 루프탑으로 사 인승 인증 중고차 삼백칠십 킬로미터대부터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부터 해서 루프탑 캠핑카로 구조 변경 천칠백오십만 원에 일괄 판매합니다. 차량은 무시동 히터, 일산화탄소, 어, 경보기, 그리고 취사 관련 냉장고라든가 혹은, 어, 전자레인지나 타입이 두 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죠. 이 차량들만 현재 저희들이 루프탑 캠핑카 천칠백오십만 원에 먼저 선택하신 분들 주행거리 짧은 인증 루프탑 캠핑카로 판매 안내 특판 소개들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예, 드론 촬영 영상부터 해서 실내 제원들 관련 상세한 안내는 제 차량들 외형 익스테리어부터 해서 첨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e warm coffee I've been drinking in the car. I've been waiting for smells of fallen leaves I've lost last fall. Even in the evening and in the morning. 기다리던 여행, 자유리 창을 비추는 햇살에 지난 여름 태양처럼 빨간 수박에 단내음이 난다. 저녁에도 아침에도 The sunlight on the window contains the sweet scent of watermelon colored red light. Last summer's sunlight. Even in the evening and in the morning. 그리고 봄, 봄, 봄 and
이백이십오 이구 그리고 유에스비 되어 있고요. 뒤에 이제 경보기, 그리고 안에는 이제 전자레인지 부분, 네, 전자레인지가 안에 있습니다. 여기. 여기 수납 공간 위에는 이렇게 보시면, 밑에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현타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전기밴, 전기차, 전기승합차, 장애기 윤부장, 윤부장.
자, 수납 공간, 테이블 공간인데요.
전기차는 윤부장.
안녕하세요. 사반세기 자동차 영업 아이엠 전기차, 전기차 충전기 영업 윤부장입니다. 사반세기 자동차 영업 아이엠 전기차, 전기차 충전기 영업 윤부장입니다.
뭐? 구독과 좋아요?